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에서는요, 우리 다음 주 증시 주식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시황적인 부분 괜찮은지 한번 간단하게 살펴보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종목이 더 중요하냐, 시장의 흐름이 더 중요하냐, 요거를 물어보신다면 저는 단언코 시장이 어떻게 흘러가는지를 먼저 보시는 게 우선이라고 생각을 해요. 일단 많은 분들께서 걱정하셨던 게 미국 증시가 사실 최근에 조금 빠졌었거든요. 사실 대외적으로만 놓고 본다면은 지금 투자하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중국은 지금 계속해서 위기설 나오고 있죠. 그 다음에 지금 우크라이나랑 러시아 간의 전쟁은 쉽게 끝날 생각이 잘 없죠. 사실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지금 굉장히 안 좋은 흐름이죠. 미국 같은 경우에도 계속해서 부채가 많아지고 있는 상황이고 인플레이션이 급격하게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고 이게 잘 안 잡히고 있다 보니까 전 세계적으로 지금 안 좋은 뉴스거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삼성전자라든지 그 다음에 우리가 굵직굵직한 종목군들 크게 올라가지 못하고 있는 것들도 대외적인 흐름으로 시장으로만 놓고 본다면은 크게 올라갈 만한 모멘텀은 아직까지는 없다. 이렇기 때문에 많은 투자자분들께서 섣불리 주식을 투자를 하는 게 괜찮나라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봐요. 사실 지금만 놓고 본다면은 중국 증시 빼고는 미국 증시, 일본 증시, 유럽 증시, 대만 증시, 우리나라 증시까지만 이렇게 보면은 괜찮거든요. 잘 버텨주고 있어요. 사실 중국 증시만 지금 좀 안 좋은 흐름으로 가져가지고 있는 상황이 있는데 다행스러운 거는 우리나라 증시는 지금 중국 증시와 커플링화 되면서 움직이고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다행스러운 부분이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증시는 올라가지 못하더라도 쉽게 폭락하려는 느낌까지는 가져가지고는 있지 않아요. 근데 만약에 미국 증시도 같이 하락하게 된다면은 사실 쉽지 않을 수 있는데 다행스러운 부분은 어제 미국의 잭슨홀 미팅에서 파월 연준 의장이 멘트를 쳐줬죠. 뉴스를 간단하게 보면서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뉴욕 증시 잭슨홀 쇼크가 없었다고 해요. 그리고 파월 연준 의장이 멘트를 쳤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파월 연준 의장이 등판을 해주게 되면서 뭐라고 말을 했냐면은 인플레이션이 아직 쉽게 꺾이지 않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추가적인 금리 인상을 단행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다만 조건부가 붙었어요. 앞으로 나오는 경제 지표들을 보면서 판단을 하겠다 라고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장은 어느 정도 예상을 했었던 부분이었고 안심을 했기 때문에 미국 증시가 목요일날 우려감으로 하락했다가 막상 멘트를 까니까 버텨주면서 마감을 합니다.
딱 요게 핵심 골자예요. 그래서 다른 것들은 막 샬라샬라 얘기가 나오는데 뭐 그 정도 수준에서 마감이 되었고, 미국 증시는 아직 크게 하락할 만한 정도까지는 아니고 버텨주는 부분으로서 괜찮다. 그럼 우리나라 증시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 뭡니까? 버텨줄 수 있는 힘이 나타날 수 있겠죠. 물론 아직까지의 증시를 막 끌어올리기 위한 그런 부분은 아직 별로 없기는 한데 버텨주기만 하더라도 일반적인 종목군들은 많이 올라갈 수 있으니까 그럼 우리는 투자 전략을 그쪽으로 짜면 되잖아요. 지수가 많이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생긴다면 시장적인 부분으로서 그럼 대형주가 많이 치고 올라가겠죠. 그죠? 당연한 거예요. 코스피, 코스닥 지수가 올라가려면요, 여러분들 어떤 게 올라가야 됩니까? 삼성전자, LG 에너지솔루션, SK하이닉스, 코스닥 같은 경우에는 에코프로, 에코프로 BM 상위권 종목군들 대형주가 올라야지 지수가 많이 올라간단 말이에요. 시가총액이 작은 종목군들이 상한가를 아무리 가봐야 지수에 영향이 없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지금은 지수가 많이 올라갈 수 있을 만한 느낌은 아니지만 버텨주기만 한다라면은 개별 종목군들이 강세적으로 많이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방금 전에 촬영을 했었던 게 우리 뭐 2차전지, 초전도체, 맥신 요거 말씀을 드렸잖아요. 개별 종목군들은 지수만 버텨주기만 해도 날아갑니다. 투자 전략은 그렇게 짜는 거예요. 시장을 먼저 보시고 아, 이런 흐름이야? 그러면 대형주로 가야지. 아, 이런 흐름이야? 개별주로 가야지. 만약에 증시가 하락장으로 가? 폭락장으로 가? 그러면은 뭐 예를 들어서 인버스 상품이라든지 헤지 종목군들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실현하는 전략으로 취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시장에 있는 게 가장 먼저 중요합니다. 근데 일단은 미국 증시는 버텨주면서 마감이 되었다. 긍정적이에요. 다만 지금 미국의 장기채 금리가 아직 여전히 4.2 정도 수준으로 좀 높은 수준이고요. 환율도 지금 1350이었나? 좀 높게 형성이 되어 있고 대외적으로는 아직 안 좋은 건 맞아요. 안 좋은 건 맞는데 버텨주기만 하게 된다면은 일단은 우리는 다음 주에도 개별 종목군들을 통해 가지고 수익을 많이 가져갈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자, 그 다음 우리나라 증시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사실 우리 8월 달에 이만큼 하락했어요. 이번 달 초반에 쭉 코스피 기준으로 하락을 했다가 지금 사실 이번 주에는 횡보장세로 마감을 합니다. 의미 있는 상승 돌파 시도는 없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지금 무슨 말이냐면은 크게 놓고 본다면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는 해요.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버텨주면 괜찮아요. 더 큰 그림으로 놓고 보도록 할게요. 보시게 되면은 저번 주에 코스피는 20주선을 뚫고 진행이 되었고, 그 다음에 이번 주 같은 경우에는 그냥 보합권으로 그러면은 둘 중에 하나입니다. 여기서 시장이 상승 모멘텀이 강하다면은 주가는 이렇게, 아니, 지수는 이렇게 치고 올라갈 거예요. 그런데 만약에 예를 들어 중국 위기설이 또 강하고 뭔가 안 좋은 느낌을 많고 경기 침체적인 부분이라 이러한 시장이 안 좋은 시장적인 부분이 나타나게 된다면은 또 내려갈 가능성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저번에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습니까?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 일단은 저번에 제가 말씀을 드렸게 현금 보유하실 분들이 현금 보유하십시오. 그런데 저는 폭락장까지는 안 온다. 왜냐면 지수는 다시 올라갈 만한 모멘텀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아시겠죠? 그래서 뭐 반도체 사이클이 다시 강하게 나타날 수도 있겠고요. 그 다음에 종전, 러시아 우크라이나가 언제 또 다시 한번 또 휴전이라든지 종전할 수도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사이클적인 2차전지가 다시 한번 부흥을 일으켜가지고 LG 에너지솔루션이라는 2차전지들이 많이 올라가주게 돼가지고 또 지수를 견인해주면서 우리나라 증시가 올라갈 수도 있고요. 여러 가지가 많은 거예요. 우리가 지금 모르는 새로운 뭔가가 나타나주게 되면서 지수를 끌어올릴 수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그래서 속설이라는 것도 있겠지만 내년에 미국이 대통령 선거도 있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내년에 총선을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이거 한간에는 제2 IMF가 오니 제2의 서브프라임이 터지니 IMF 같은 경우는 제가 보더라도 달러 보유라든지 여러 가지를 상황을 놓고 보면 IMF는 아니겠지만 경제 위기 쪽으로 가져갈 수도 있겠지만 지금 저는 제가 당장 놓고 봤을 땐 아직은 아닌데 그거를 지금 벌써 걱정하시는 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럼 내려가 준다 하더라도 어느 정도 라인권에서 버텨주고 끌어올릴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부분으로 말씀을 드리는 게 뭐냐면은 월봉 기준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아직 21개월선 안 깨요. 20개월선도 안 깨고 있고요. 이거 만약에 깨고 내려간다 하더라도 여기 라인권 다시 지차 올려줄 수도 있죠. 그래서 그럼 만약에 반대로 증시가 하락을 하게 된다면은 인버스가 올라가는 거죠. 그럼 인버스 한번 살펴보자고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가 인버스 차트인데 사실 최근에 증시가 살짝 조정을 받아주게 되면서 인버스가 조금씩 올라주면서 진행이 되고 있거든요. 그럼 여기서 만약에 주가를 이 인버스가 끌어올려주냐? 자, 더 큰 그림으로 놓고 보도록 하죠. 예, 단기적으로 요거 라인권 지지받고 끌어올려주면서 20주선 위에서 사실 기술적으로만 놓고 보게 된다면 인버스가 무슨 느낌이냐면요. 올려주고 눌림목이에요. 그러면은 사실 다음 주에 지수가 더 한 단계 레벨 다운할 수 있어요. 그죠? 그럼 인버스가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만약에 인버스가 다시 올라간다라고 칩시다. 그러면은 얘 지금 당장 사실 요거 60주선도 남아있고요.
얘가 지금 올라가려면은 이 인버스로 물량이 미친듯이 달라붙어줘야 되는데, 미친듯이 달라붙어줘야 되는데 아직 그런 느낌도 없어요. 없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인버스 상품도 아직 역배열이에요. 역배열. 올라가면 다시 올라가면 때려 맞아요. 무슨 말이냐? 인버스가 올라가면 때려 맞을 구간이 너무나도 많은데, 그러면 지수는 반대로 내려가면은 내려갈수록 나 여기 이 정도 내려가면 살 거야 라는 대기 매수세가 강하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럼 내려가면 여러분들 뭡니까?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 아니다? 기회다. 이렇게 접근을 하셔야죠. 그래서 저는 여러 가지를 보고 설명합니다. 환율도 보고, 국채적인 부분, 국채나 채권적인 부분도 보고, 그 다음에 우리나라 차트 수급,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흘러가는 이제 대형주들의 흐름, 그 다음에 인버스라든지 헤지 상품들 이런 것들도 같이 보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볼 때는 아직은 아닙니다. 인버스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한계가 있어요. 지수가 조금 많이 다운될 수도 있어요. 아예 그러지 않을 수도 그러지 않으라는 법은 없겠지만, 제가 볼 때는 올라가면은 다시 한번 내려와야 됩니다. 왜냐? 인버스도 아직 정확하게 바닥을 잡고 내려온 게 아니에요. 바닥을 잡고 올라간 게 아니기 때문에. 진짜로 많이 올라가려면요, 얘도 진바닥을 잡아야 돼요. 그죠? 그래서 아직 우리는 걱정할 단계는 아닌 것 같다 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자, 그러면은 삼성전자도 한번 같이 보도록 할까요? 시가총액 상위권 종목인 삼성전자, LG 에너지솔루션만 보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삼성전자가 힘을 못 쓰고 있기 때문에 지수가 많이 힘을 발휘를 못해요. 이 배경에는 아마 요걸 겁니다. 자, 중국 상해지수인데 얘가 최근에 많이 빠져요. 여러분들께서 유튜브라든지 뉴스 보셔서 아실 겁니다. 중국 위기설. 그렇죠? 많이 빠지고 있는 건 맞아요. 얘가 지금 월봉 기준으로 놓고 본다 하더라도 많이 빠지거든요. 중국이 만약에 많이 빠지게 된다면은, 우리나라 증시도 빠질 수 있겠지만, 여러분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중국 증시가 위기설이 있는데 이거 그대로 둘까요? 중국의 시진핑 주석이 그대로 둘까요? 저는 돈을 풀어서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이 위기를 다 막는다고 해요. 그죠? 중국은 일반적인 나라와 다르게 본인들만의 그 체계를 구축할 수 있잖아요. 만약에 아니야? 부동산 위기야? 일단 돈 풀어서 이 위기 막아놓을게. 그러면 그게 진짜로 해결책일지 아닐지 모르겠지만 시간을 벌 수도 있는 거죠. 뭐 다른 나라 아니겠습니까, 여러분들? 부채가 계속해서 쌓인다 하더라도 그걸 인플레이션을 통해 가지고 다 해지를 하고, 다른 방식으로 또 뭔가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고 문제가 생기면 해결하고 이런 느낌이 많았기 때문에 지금 당장만 놓고 본다면 안 좋은 흐름일 수도 있겠지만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단기적으로 지수적인 부분으로만 놓고 본다면은 단기적인 조정이 나올 가능성도 있기는 합니다. 중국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근데 얘네가 어떻게 다시 한번 해결책을 제시를 하게 된다면 올라갈 수 있잖아요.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일단은 큰 그림에서는 힘이 없어요. 이번 주에도 윗꼬리 잡고 내려왔는데 얘가 다시 한번 내려가 주게 되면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60주선에서 지지를 할 수도 있는 부분인 거고, 얘 아직 올라가다가 눌림목이잖아요. 기대를 해봅시다. 내려갔었을 때 어느 정도 대기 매수세가 많이 달라붙어 주기만 한다면은 저는 9월달, 10월달 또 우리 증시 제법 괜찮을 수도 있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지금 반도체보다는 2차전지가 조금 더 나쁘지 않죠. LG 에너지솔루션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금요일날 상승해주면서 마감해 주었고, 아직 막 뭔가 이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머니들이 달라붙어주고 있지는 않은데 주봉으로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일단 버텨주죠. 샌드위치예요. 위에서는 때려 맞을 가격 라인이 있고 아래에서는 지지해주는 라인권이 있는데 아마 다음 주에 조금 움직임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도 아쉽죠. 목요일까지만 하더라도 괜찮았는데 얘도 일단은 힘없이 요렇게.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수는 다음 주에 추가적인 조정 나올 가능성도 있기는 해 보여요. 코스닥 같은 경우에도 일단은 에코프로, 에코프로 BM만 보면 될 것 같은데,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횡보장세 올라가 주게 된다면 코스닥 지수는 나쁘지 않을 것 같고요. 에코프로 BM 같은 경우는 횡보장세이기 때문에 얘네가 올라가 주게 되면 코스닥 지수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보시게 된다면 코스닥 인버스를 놓고 보게 된다면은 얘가 지금 아래 손을 보고 있거든요. 물론 여기 아래서 W자 패턴으로 바닥 만들고 올라가 주게 된다면 모르겠지만 얘 여전히 좀 아직은 잘 모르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요. 지금 당장 폭락장을 걱정하실 때는 아니다. 내려가면 저가 매수의 기회로서 접근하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일단 미국 증시가 잘 마감해 주면서 끝났고요. 우리나라 증시도 다음 주 좀 버텨주면서 마감해 주기를 바라고요. 만약에 조정을 받는다 하더라도 너무 겁먹지 마시고 어느 정도 일정 부분 일반적인 종목에 다 100% 다 베팅하시기보다는 어느 정도 일정 부분 내려갔을 때 조금 더 싸게 살 수 있을 만한 현금을 보유하는 전략으로 같이 가져가시는 게 나으실 수 있겠다. 대형주를 가져가시는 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버텨주게 된다면은 제가 좀 전에 촬영했던 뭐 예를 들어서 2차전지, 뭐 초전도체, 그 다음에 맥신, 그리고 양자 컴퓨터도 있고 아니면 여러 가지가 있어요. 제가 찾아놓은 종목군들이 많거든요. 다음 주를 위해서 막 이렇게 있죠. 이 안에서 저는 다음 주에 올라갈 만한 종목군들을 찾아놨는데, 개별 종목군들은 지수가 많이 폭락하지만 않는다면은 또 버텨주다가 눌려주다가 또 날아가는 종목군들은 날아가요. 지수만 버텨주기만 한다면은 개별 종목군들은 날아간다. 그 안에서 그 섹터에서 그 종목의 스마트머니, 주가를 끌어올리기 위한 스마트머니가 달라붙어주냐 아니냐 자리 잡아주고 있는 종목군들을 우리는 반드시 찾아야 됩니다. 그게 수익 보는 방식이다. 저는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우리 사이다 경제연구소 우리 시청해주시는 분들 중에서 또 요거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할게요.
시청해주시는 분들을 위해서 우리 무료로 저희가 방금 전에 촬영했었던 2차전지, 초전도체, 맥신, 양자 컴퓨터는 뺀다고 말씀을 드렸고, 이거 3개 외에 제가 여기에서 지금 바라보고 있는 종목군들 중에서 다음 주에 자리 잡아서 좀 다음 주에 좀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군들을 몇 가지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많은 참여, 그냥 요 010-5917-2348 번호로요. 그냥 문의 신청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저희가 확인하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사이다 경제연구소 구독과 좋아요, 그 다음에 뭐 댓글까지 <laughs> 남겨주시면 더 감사할 것 같고요. 자, 빈말 안 합니다. 빈말 안 해요. 다 종목들 찾아놨습니다. 다음 주에 자리만 잡으면 날아갈 만한 종목군들, 자, 설명을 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고요. 지금 이제 토요일인데 저도 빨리 이제 귀가를 해서 주말 내일 일요일까지 잘 보내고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 월요일 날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